부산 KCC가 흔들리던 초반, 주요 선수들의 부상, 숨 돌릴 틈 없는 일정, 그 혼란 속에서도 팀을 붙잡은 건 송교창이었습니다. 그는 말없이 코트 위에서 팀의 무게를 버텼습니다. 평균 11.5점, 5.8리바운드, 3.9어시스트, 수비에서도 공격에서도 공백이 없었습니다. MVP 출신다운 안정감으로 팀 전체를 단단하게 묶어냈습니다. 199cm의 피지컬, 그리고 스피드, 그는 상대 에이스 앞에서도 물러서지 않습니다. 필요할 땐 자신이 길을 냅니다. 송교창이 뛰면 KCC의 리듬이 살아납니다. 지난 시즌 단 8경기, 그 짧은 기록 속엔 길고 고된 시간이 숨어 있었습니다. 훈련으로 버텼다. 그 한마디가 지금의 송교창을 설명합니다. 스타들로 가득한 팀 KCC, 하지만 흔들릴 때마다 가운데서 팀을 붙잡은 건 송교창이었습니다. 화려함보다 믿음을 선택한 선수, 그의 존재가 팀의 리듬을 되살렸습니다. 복귀가 이어지는 가운데 KCC의 완성형 전력은 이제부터입니다. 송교창이 건강을 지키는 한 KCC는 다시 정상으로 향할 겁니다. 부상도 위기도 결국 그를 멈추지 못했습니다. 송교창, 그는 여전히 리그 최고의 공수 겸장입니다. KCC의 심장은 지금 그의 플레이에서 뛰고 있습니다. 오늘도 송교창 선수가 코트 위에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이유, 그건 바로 팬들의 응원 덕분입니다. 다음 경기에서도 그 열정을 믿습니다. 오늘도 송교창을 응원합니다. 댓글로 당신의 응원을 남겨주세요.